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 선고는 이미 이제 공지가 돼 있고, 그다음에 3월 26일 다음 주 수요일은 이재명 대표 항소심 선고가 나오고, 이제 그 다음에 윤 대통령 선고는 언제일까? 지금 많이들 얘기하는 것이 3월 28일 다음 주 금요일입니다만, 일각에서는 아니야, 이재명 선고 이틀 뒤에 윤 대통령 선고하면 이재명 선고 기다렸다가 한다, 또 이런 뭐 정치적 그런 비난을 받을까 봐 조금 더 시간을 띄워놓고, 그러니까 4월 초, 4월 중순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예측하십니까?
근데 이제 헌법재판소가 그 정도 고려를 해가면서 만약에 선고일을 정할 수 있다면 벌써 결론이 났다고 봐요.
네. 네.
근데 앞에서 전자에 이런 이야기죠.
결론이 났다는 전제하에 지금 이런 얘기들이 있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저는 결론이 나지 않았다고 봐요.
아직도요.
만약에 지금 결론 났으면 지난주에 선고했죠.
네. 아, 네, 네, 네,
아니면 이번 주에 선고했죠. 오늘 선고했죠. 근데 오늘까지 결론이 안 났기 때문에 다음 주 넘어가지 않습니까?
네.
근데 다음 주 넘어가서 갑자기 뚝딱 결론이 나서 그러나 금요일 선고하면 이재명 대표의 선고일 때문에 또 오해받겠다. 한 주 미루자. 헌재도 지금 그렇게 한가한 때가 아니죠. 재판할 때는 얼마나 난리를 쳤습니까? 뭐 초단위로 해놓고.
그러니까 김 의원님께서는 일관되게 지금 헌법재판관들이 서로가 서로를 설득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말씀을 해오고 계세요.
네. 설득할 상황이라면 7대1 정도면 설득할 수 있어요.
예.
당신 한 사람이 괜히 반대 의견 내봤자 우리는 통과가 되고 결과에 영향도 못 미치는데 그래가지고 또 뭐 또 논란만 벌어질 수 있으니 같이 갑시다라고 말이라도 꺼낼 수 있는데 전 6대2만 돼도 좀 어렵다고 봅니다.
결과에 영향도 못 미치는데. 예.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아예 안 되는 5대3 정도 또는 4대4 정도 되어 있으니 5대3 정도이니까 저렇게 이재명 대표가 조심해 뭐 이런 이야기는 하지.
네.
그 마흔역을 임명하라, 마흔역 임명하라 이런 이야기를 계속하지.
네.
그렇지 않으면 그래서 지금 만약에 말씀하신 대로 이미 합의가 되었고 다음 주에 선고를 할까 그 다음 주에 선고할까를 가리고 있다면 마흔역 임명하라고 저렇게까지 하겠습니까?
만약 6대 2나 7대 1이라면 선고했다.
그럼 그냥 선고했죠. 예, 저는 뭐 지금 이진숙 방통위원장을 4대4로 만든 이 헌법재판관들의 편파적이고 불공정한 그런 지금 이 판결 형태를 본다면 벌써 선고했을 겁니다.
예.
그리고 또 대통령 판결을 가장 신속하게 하겠다고 누차 공표했지 않습니까?
네.
지금 선고하더라도 오늘 갑자기 선고하더라도 많이 늦은 거거든요.
네.
문형배 재판장과 헌법재판관들은 두고두고 이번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과정에 대해서 비난을 받을 가능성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그리고 헌법재판관을 그만두고 나와도 굉장히 그 비난을 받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네.
그것은 하루하루 하루 재판이 미뤄지는 동안에 더 심해지거든요. 근데 일각에서 뭐 좀 깔아앉기를 기다린다는데 거꾸로지 않습니까? 시간이 지나니까 도대체 왜 저럴까? 그리고 뭐 누구는 누구하고 친하다, 누구는 집에 가서 남편한테 이야기했을 수도 있다, 뭐 별 이야기 다 나오는데
그렇죠. 오히려 음모론도 커지고 의혹도 커지고.
그렇습니까?
네.
저 같은 사람도 공상과학 소설을 막 지금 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헌재가 선고할 수 있으면 선고했습니다. 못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선고가 아니라 무슨 변고가 저 안에 있는 거죠. 변고가.
그래서 또 뭐 혹자는 이런 말도 합니다.
네.
그냥 선고 기일부터 지정을 해라.
네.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의견 조정을 하든 소수 의견을 표시를 하든 그렇게 가는 방법도 있지 않느냐. 그런데 그건 좀 곤란한가요?
그 정도가 안 된다고 봐야죠.
그 정도조차도 안 된다.
네, 네. 그래서 물론 뭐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게 공상과학 소설인데 그러나 이재명 전제가 이재명 대표는 좀 더 우리보다 많이 알고 있을 거다. 그리고 본능적으로 뭔가 냄새를 맡았다.
그래서 지금 어제 오늘 갑자기 공황 상태 비슷한 그런 분위기 속에서 결정이 마구잡이로 지금 남발되고 있는 것이다.
옛날 버릇 나온 거죠, 이제.
하, 예.
원래 본 모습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갑자기 최상목 고소고발하고 뭐 탄핵소추 뭐 이제 내친 김에 막 발의해버리고 뭐.
예. 아마 민주당 의원들도 공수처에 고소한 <laughs> 내용을 보면 황당할 거예요.
예.
근데 얼마나 얼마나 화를 내면 이 최상목 때려 잡아라고 얼마나 소리치고 지금 닥달을 하면 저런 모습까지 보이겠습니까?
뭐 없어 하다가 캐비넷에 지난번 조사받았던 거 있잖아. 그 먼지 있는 거 다시 털어 나와가지고 그래 공갈죄 뭐 뇌물죄.
<laughs> 이성을 잃었어요.
그 소식을 들은 최상목 권한대행은 헛웃음이 나오겠어요.
집단적으로
그 들으면.
저쪽이 다 지금 집단 실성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 주 금요일쯤 윤석열 대통령에 관한 탄핵 선고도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전제하에 오늘 시간 제일 중요한 질문을 김재원 최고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은 한덕수, 수요일은 이재명, 금요일은 윤석열 대통령 지금 뭐 아시아 일대에 있는 외신 기자들이 다 서울로 오고 있다는 소식도 있어요.
네.
그만큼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어 있는 한 주간이 될 터인데, 자, 그 세 분에 대한 선고가 있은 다음에 우리의 국가의 운명은 어디로 흘러가는 겁니까?
그렇죠. 저는 뭐 새로운 질서가 형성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하나의 역사의 진보가 이루어지는 계기가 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네. 네.
항상 역사는 뭐 만곡필동 옛날에 <laughs> 만번 굽이쳐 흘러도 결국은 동쪽으로 황하강이 흘렀다는 그런 옛날의 예, 그처럼 우리나라가 그동안 온갖 곡절과 그 여러 가지 험난한 어려움을 겪었지만 결국은 역사는 진보였거든요.
만곡필통. 아, 네. 네.
저는 이번 일에 많은 어려움이 있고 국민들도 많이 괴로워하시지만 비교적 빨리 또 훌훌 털고 새로운 질서를 만들고 한국의 민주주의가 발전하는 계기가 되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참 모두가 다 바라는 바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어떤 결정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또 상당 시간 동안 거리와 광장이 또 시끄러울 거고 또 여야가 그렇다고 해서 이번 결정들을 다 뭐 흔쾌하게 다 승복을 하고 또 갈 것 같지도 않아 보이고, 그래서 아무튼 새로운 질서야 새로운 기회를 삼아야 된다는 건 매우 당위적이고 옳으신 말씀인데 현실론적으로 과연 그렇게 될 것인지 걱정이 앞섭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 일에 나서는 분들이 이제 지도자로 또 새롭게 대한민국을 이끌 수 있다고 보고요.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이 기각되면 윤 대통령이 좀 더 훌륭한 지도자로 거듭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제가 그 의미 있는 대목이라고 생각하면 대통령도 교도소 가니까 <laughs> 배울 게 많더라고. <laughs>
<laughs> 그 경험이 있는 분하고 없는 분은 사실은 큰 차이가 있어요.
큰 차이 있어요.
네.
<laughs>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서울구치소에 50여일 이제 계시고 나온 다음에는 그 가령 국무위원들이나 이 저 대통령실의 참모들 다 앉혀놓으면 교도소를 50여일 경험한 분은 대통령밖에 없기 때문에 대통령이 아마 <laughs> 말씀하시는 바가 또 많이 있을 것이다. 그 오늘 이제 대개 네 가지 시나리오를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 뭐 이 주로 이제 윤석열, 이재명 두 분의 구도가 어떻게든 이제 이번에 깨질 것이다. 다음 주가 되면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한테는 좋은 뉴스가 선고에서 나오고 이재명 대표는 가령 1심과 같은 중형이 선고가 되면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복귀, 이재명 대표는 이제 금배지를 떼고 뭐 교도소 지금 말씀하신다만 그런 운명이 기다리고 있다든지 또는 반대로 이재명은 가령 항소심에서 벌금 80만 원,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이 인용되는 이런 사태. 이제 이렇게 양쪽이 운명이 엇갈리는 두 가지의 경우가 있고 또 다른 하나는 두 분이 다 안 좋은 케이스. 대통령이 탄핵이 인용이 돼서 파면 결정나고 그다음에 그 이재명은 이제 중형이 선고돼서 10년 동안 피선거권 박탈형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이런 경우. 네 번째 마지막은 윤석열 대통령도 복귀를 하고 이재명 대표도 80만 원 이하 벌금형을 받아서 이제 후를 털고 뭐 자기가 이제 정치적으로 더 뭐 그립을 쥐게 되는 이제 그런 상황 네 가지가 있는데 김 의원님은 윤석열 대통령은 복귀,
이재명 대표는 항소기각. 그렇게 돼 있어요.
아니 이재명 대표 항소 기각이라뇨.
항소기 1심 그대로 선고.
아 그대로 선고. 아 항소를 기각한다.
네. 네.
이재명이 항소를 해왔으니까 그 항소를 기각한다.
항소기각. 네.
그다음에 이제 대법원에 상고하는 건 당신들이 알아서 결정할 거고.
네.
예.
상고하시면 또 상고기각.
그럼 양쪽이 다 기각이네요. 셋 다 기각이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한덕수 기각, 이재명 기각, 윤 대통령 기각.
네. 네. 기각. 예.
오.